무선 카플레이 풀세트 V10 POP 안드로이드 오토 KC인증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2025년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차량용 스마트 모니터로 유선 없이도 카플레이가 가능해 더 깔끔한 설치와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쿠팡플레이, 유튜브, 인스타그램, 티맵, 크롬 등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차량 안에서 엔터테인먼트와 내비게이션 기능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시스템입니다. 특히 FHD급 화면과 넓은 디스플레이로 시인성이 뛰어나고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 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매립 없이 단순히 대시보드 위에 장착만 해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설치도 간편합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고 무선 연결이 빨라서 만족스럽다, 차량용 태블릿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현재 쿠팡 할인가로 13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하며 내일 도착하는 빠른 배송 혜택도 함께 제공됩니다. 복잡한 설치 없이도 스마트한 차량 환경을 만들고 싶다면 이 제품은 더할 나위 없는 선택입니다. 다양한 앱 지원과 무선 연결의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2025년형 올인원 모니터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 블루투스 5.0 자동 무선 연결 10.26인치 휴대용 터치스크린 자동차 내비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하며 10.26인치 터치스크린으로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한 차량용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자동차 내비게이션은 물론 유튜브, 티맵, 네이버 지도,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어 운전 중 정보 확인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투스 5.0 기술을 탑재해 스마트폰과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후방 카메라와도 연동되어 안전한 주차를 도와줍니다. 별도 설치 없이 간단히 대시보드에 장착할 수 있고 구성품으로 다양한 케이블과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되어 실용성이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화면이 크고 터치 반응이 빨라 사용하기 편리하다, 무선 연결이 잘 돼서 스트레스 없이 운전 중에도 활용 가능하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현재 63% 할인이 적용된 71,900원으로 구매 가능하며 내일 도착하는 무료 배송도 제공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기능을 한 번에 누리고 싶다면 이 10.26인치 카플레이 터치 모니터는 확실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실속 있는 차량 스마트 기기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클렉 카플레이 모니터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올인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10.26인치 와이드 후방 카메라입니다. 이 제품은 2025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용 스마트 모니터로 10.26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에 2K 고해상도를 지원해 선명하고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자유롭고 티맵, 유튜브, 네이버 지도, 카카오내비 등 다양한 앱을 차량 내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램 2GB를 탑재해 멀티태스킹도 부드럽게 처리되며 기본 구성으로 후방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어 주차 시에도 안정적인 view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연결이 모두 가능해 통신 연결 환경에서도 뛰어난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제품 내에는 삼성 64GB 고속 메모리가 함께 제공돼 저장 공간도 넉넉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화면이 넓고 밝아서 운전 중에도 잘 보인다. 카플레이와 유튜브 모두 빠르게 작동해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기며 성능과 편의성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현재 53% 할인된 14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내일 도착하는 빠른 무료 배송도 제공됩니다. 깔끔한 화면, 풍부한 기능, 안정적인 성능까지 모두 갖춘 이 2025년형 스마트 모니터는 차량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제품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테크먼트 카플레이 모니터 안드로이드 오토 올인원 10.26인치 11.7인치입니다. 이 제품은 차량 내비게이션, 유튜브, 티맵, 네이버 지도까지 모두 가능한 차량용 스마트 모니터로 최신 2025년형 모델입니다. 10.26인치와 11.7인치 두 가지 화면 크기로 제공되며 FHD급 해상도의 실시간 교통 안내가 포함되어 운전 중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하고 후방 카메라 연결도 가능해 주차 시 시야 확보에도 유용합니다. 램 2GB를 탑재해 실행 속도가 빠르고 부팅 시간도 짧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설치도 간편하고 부팅도 빨라서 만족스럽다. 유튜브, 티맵, 블루투스까지 모두 잘 작동한다는 후기를 남겼으며 호환성과 성능 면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가격은 현재 50% 할인된 69,000원이며 배송도 빠르게 진행되어 3일 후 도착 예정입니다. 실내 장착형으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특히 차량에 내비게이션이 없거나 스마트 기능을 추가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과 빠른 반응 속도를 갖춘 실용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 모니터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워크샵엘 11.7인치 안드로이드 13 네비 블박 ADAS 후방 올인원 10.31인치 KC인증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13 기반의 최신 차량용 스마트 모니터로 11.7인치 대화면과 10.31인치 정밀 디스플레이를 동시에 제공해 시인성과 활용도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ADAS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이탈 경고나 전방 추돌 방지 등 안전 운전을 돕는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유튜브, 넷플릭스, 티맵, 네이버 지도, 카카오내비 등 다양한 앱 사용이 가능해 차량 내 멀티미디어 환경을 완성합니다. 블루투스, 와이파이 연결은 물론 후방 카메라와도 연동되어 주차 시에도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며 KC 인증까지 받아 안정성도 확보된 제품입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화면이 크고 밝아 운전 중에도 정보 확인이 편리하다, ADAS 기능이 확실히 도움된다는 후기를 남기며 성능에 만족을 표했습니다. 현재 쿠팡 할인가로 20만 8천원에 구매 가능하며 빠른 배송으로 내일 도착이 가능합니다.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 그리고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잡고 싶다면 이 제품은 더할 나위 없는 선택입니다. 고급형 차량용 올인원 모니터로 적극 추천드립니다.